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그 일을 우리 가운데 맡겨주셨다면 우리 부서도 중요하지만 다른 부서도 중요한 거예요. 그럼 저는 제가 처음에 와서 유년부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유아부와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유치부가 잘 돼야 유년부가 그 다음에 잘 되니까. 그럼 교회는 몸이에요. 유기적이에요. 그래서 어느 하나가 막히거나 아프면 이건 모두가 아픈 거예요. 여러분, 몸의 중심은 심장이 아닙니다. 몸의 중심이 어딘지 아세요? 아픈 곳입니다. 그래서 아픈 곳으로 마음이 가는 거예요. 그럼 부서가 어렵고 힘든 부서 있어요? 우리가 함께 기도해 줘야 돼요. 여러분 부서만 잘 된다고 만족하시면 안 돼요. 다른 부서가 잘 되도록 서로 협력하고 기도하고 이런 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느 부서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이런 질문하는 사람도 나빠요. 여러분 부서가 다 행복하죠, 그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감당하세요. 그럼 얼마나 행복해요. 저는 지금 중등부 이렇게 맡게 된 게 너무 행복해요. 얼마의 기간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 시간만큼 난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 기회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예요. 그래서 이 전화를 받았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중등부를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주셔서 너무 진짜 행복했어요. 여러분이 지금 맡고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게 최선을 다하세요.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제한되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있는 건강이 어쩌면 끝날 수도 있고요. 물질도 그렇고요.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환경이 물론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상황들을 열어주시겠지만 그렇지 못할 상황이 여러분 가운데 펼쳐질 수 있어요. 그러기에 여러분에게 지금 허락된 상황 속에 허락된 아이들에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쏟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죄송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좀 몸 괜찮으세요? 저는 계속 강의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요. 약 좀 하나 먹고. 죄송해요. 근데 제가 강원도 사람이라서 그런지 제가 약을 쓴 거를 잘 못 먹어요. 자, 이제 여러분 7페이지, 6페이지에 7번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전도합니까? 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를 비웃고 계신 거죠? 왜 저를 비웃으셨어요? 예?
<laughs> 어떻게? 바닥이 더러워서. <laughs> 아주 창의적인. 근데 제가 발로 몇 번 밟으니까 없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약을 먹었어요. 인후염에 좋은 약을 먹었는데요. 제 인후염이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안 나죠. 할렐루야. 이분은 뭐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니까. 근데 약이 제 몸에 들어가서 작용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죠. 여러분, 약은요, 캡슐이죠. 캡슐. 캡슐하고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약이 있어요. 근데 이걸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캡슐은 껍데기라고 합니다. 이거를 알맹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알맹이가 중요해요? 껍데기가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 껍데기만 먹었어요. 제 몸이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죠. 그만 비웃으세요. 마음속으로. 예, 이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캡슐도 사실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속에 있는 약이 써요. 쓰기 때문에 그 쓴 것을 잘 넘기게 하려고 캡슐로 싼 거예요. 그 캡슐은 가끔씩 살구 맛도 있어요. 바나나 맛도 있고요. 딸기 맛도 있어요. 그래서 입에 딱 넣으면 달달해요. 그래서 먹기에 좋은 느낌이 가도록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캡슐이 녹고 그 안에 약이 퍼지면서 제 몸을 낫게 해주는 것이죠. 캡슐이 더 중요합니까? 알맹이가 중요합니까? 그러면 알맹이에요. 그러나 이 알맹이 약이 쓰기 때문에 껍데기도 사실은 중요해요. 그런데 지금 제가 껍데기만 먹었던 것처럼 아이들에게 껍데기만 줘봐요. 그럼 변화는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껍데기만 줘요. 아이들의 삶에 예수님을 닮은 제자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에게 껍데기와 알맹이를 함께 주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알맹이만 줘봐요. 가루, 약 줘봐요. 써서 못 먹어요. 그 쓴 약을 캡슐에 담아서 아이들에게 주어야 하는 것이죠. 예, 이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인도와 전도의 예를 든 거예요. 그럼 인도는 무엇이죠? 인도는 몸을 교회로 이끄는 것을 인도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친구 초청 잔치 아니면 교회 전도 축제 이런 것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야, 선물 있어. 그렇죠? 간식 있어. 상품권 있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인도하는 거예요. 전단지를 나눠주고 교회에 오도록 하는 것은 인도입니다. 전도는 무엇일까요? 같이 읽죠. 시작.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그리스도께 이끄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러니 인도하는 게 중요합니까? 전도하는 게 중요합니까? 그러면 전도하는 게 중요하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인도를 전도로 착각하고 교회에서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 인도는 안 중요합니까? 아니죠. 중요하죠. 왜냐하면 캡슐이 달달하고 맛있어야 그 속에 복음이 들어가서 그 복음을 넘기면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전도축제, 친구 초청잔치, 상품권 선물하는 건 뭐예요? 바로 다 껍데기예요, 껍데기. 근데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교회에 왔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왔는데 이 알맹이가 뭐예요? 복음이죠, 복음. 이 알맹이를 껍데기 때문에 왔는데 알맹이를 주지 못하고 계속 껍데기만 줘. 다음 주 나오면 첫 번째 나오면 문상 5,000원이지만 두 번째 주 나오면 문상 10,000원이야. 셋째 주에는 문상 15,000원이야. 넷째 주는 20,000원이야. 이렇게 아이들에게 문상 줘서 망한 교회가 있습니다. 아래 지역에 실제로. 일진들이 애들을 전도해가지고요. 다 문상 받게 하고 밖에서 이제 줄 서 있는 거예요. 그럼 다 주면서 하는 거예요. 교회는 부흥됐는데 껍데기가 좋아서 애들이 왔는데 뭐가 없어요? 복음이 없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것과 이것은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껍데기 때문에 달달해서 교회에 왔던 아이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주지 못한다면 이것은 너무너무 슬픈 일이죠. 그래서 6페이지 제일 7번에 보면 구원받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가 무슨 나무입니까? 개역개정으로 바뀌었는데, 예, 여러분, 돌 무화과 나무입니까? 돌 감람나무입니까? 여러분, 그거 몰라서 천국 못 가나요? 여러분, 그거 몰라도 천국 가는데 지장 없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가는 바다가 무슨 바다입니까? 홍해바다 맞아요? 여러분, 그거 몰라서 천국 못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천국 가기 위해, 예수님 천국 가기 위해 꼭 알아야 될 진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복음이에요. 다른 건 몰라도 괜찮지만 구원받기 위해서 꼭 필요한 진리, 이 알맹이는 우리가 전달해 주어야 되지 않겠어요? 껍데기만 줘서 와서 먹고 마시고 간식 받고 선물 받고, 어머 우리 교회 중등부 목사님 너무 잘생겼어, 뭐 이런 거 알고 애들이 막 분대처럼 오겠지요. 근데 저 그럴까봐 안 해요, 제 얼굴을.
그러면 큰일 나니까. 여러분, 그것이 부흥의 원동력이 되면 반드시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무너집니다. 그러나 알맹이가 그들 속에 들어가면 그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러기에 복음 전하는 것, 알맹이, 엑기스, 농축의 복음 전하는 것, 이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에요.